아, 눈물 날 뻔.
뭐 그 정도예요? 야, 이번만큼은 제가 진짜 직접 가서 맛을 못 보는 게 너무 아쉽네, 진짜. 우족탕, 와, 국물 진한 거 봐.
진짜 푸짐한데요?
아, 그렇습니까?
아니, 무슨 식당을 가도 이렇게 시키면 식당 주인이 말릴 것 같아.
예.
아니, 둘이서 드시는데 이 족발무침을 특대로 시키면 어떡해요? 이라고 할 것 같아요.
너무 과한가요? 많이 드십시오, 일단 하여튼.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오, 이분이 오늘 만날 자연인이신가 본데, 오, 멋쟁이신데요? 야, 연못에 통발을 던져 놓으신 것 같은데 맞죠? 그쵸? 어떻게 뭐가 좀 들었나요?
들어간 게 없어.
근데 뭐가 좀 들었어요?
중트라지가 들었는데, 아, 큰 놈은 다 어디 가고 잔챙이만 들었는데요.
네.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양은 꽤 많은데요? 아, 왜요? 어디 가시? 아, 통발이 또 있어요? 아, 여기도 있었네. 근데 뭔가 좀 잠잠한 것 같은데.
이것도 들었는데 많지 않은데 구워 먹을 게 없어.
그 하얀 게 뭐예요?
밥이에요. 된장하고 밥하고 섞어서 놨더니, 아, 이게 여기 큰 게 많은데 큰 놈들은 안 들었는데요.
이 연못은 직접 만드셨나 봐요.
아닙니다. 이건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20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오래됐어요, 이게.
예. 원래 큰 다음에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100마리 살려주면 나중에 1000마리 될 거예요.
1000마리씩이나요? 어쨌든 뭐 나중을 위해서 과감하게 방생을 한번 해보죠. 예, 좀 더 많아져라. 자, 그 사이 승윤 씨도 봄바람 살랑거리는 산길을 아주 반갑게 걷는 중입니다.
계세요? 실례합니다. 어유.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네, 나는 자연인이다 이승윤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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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침 계셨네요.
아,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네네네네.
어우, 모자도 아주 멋진 거 쓰고 계신데.
아, 그래요? 아, 여기 저기 소갈머리가 좀 있어서, 아, 그래서 가능하면 모자를 많이 써요.
이렇게 되게 크게 지어놓으신 것 같아요.
한 50년 넘은 집이에요. 옛날에 그 지어놓은 집인데, 아, 제가 조금씩 이제 수리를 하다 보니까 커졌어요.
예, 고향 근처 산을 알아보다가 집터가 마음에 들어서 이곳에 살게 되셨다는데요. 오, 진짜 깔끔하게 잘 지어놓으셨네요.
야, 이거 식물도 엄청 많아요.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아, 예. 뭐 아무래도 이쁜 것들은 이쁘게 정리를 해놓지 않으면 그 가치를 잃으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이쁜 걸 기르려면 이쁘게 놔줘야지 그 값어치가 상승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취미 생활이신가요?
그 옛날에 창경원 식물원에 거기에 제가 관리자로 공직 생활을 좀 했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군요.
아, 뭐 그건 아니지만 하여튼 예.
아니, 진짜 진짜 식물원 같아요. 여기 뭐 이름도 다 써 있어요.
네네. 다육이 종류입니다.
예. 운동자금, 천녀. 이거 특이하네요. 독일 샴페인.
예, 예.
알바? 알바.
원래 알박기가 돈이 되잖아요.
알바끼가요.
그렇죠.
아, 그건 제 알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참나. 알바다유가 미안해. 응.
섬세한 것들은 집사람이 아무래도 가끔씩 와서 해줘요. 근데 이제
아, 그러니까 이게 아내의 손길이 또 묻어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좀 잘 정리가 된 거군요.
아, 그렇죠. 이제 여자가 좋아하는 거를 만들어 놓으면 오지 말라 그래도 오거든.
아, 그 하나의 방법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겠느냐고.
형님 보러는 안 와도 이거 보러는 오는 거죠.
이거 벌어놓는다. 그래서 나는 그냥 서비스다.
아이, 무슨 또 그런 농담을. <laughs> 자, 이번엔 늘 드신다는 귀한 차를 내주시는데요.
뭐뭐가 들었는지.
퀴즈입니까?
아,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일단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예. 네.
자, 당귀 들어갔네요.
네, 맞습니다.
맞죠?
예.
그리고 감초도 들어갔고
네.
계피도 들어갔어요.
아니요.
영지가 들어갔군요.
아니요.
뽕나무 가지가 들어갔네요.
아닙니다.
그렇죠. 아니죠. 엄나무가
아닙니다.
<laughs> 뭐야, 계속 들려. 자, 다시 한번 미각에 집중을.
아닙니다.
아니고요.
구기자입니다.
구기자가 생각이 안 나요. 구기자가. 아, 그 빨간 열매, 그 빨간 거 그거 생각은 났는데, 아, 그래서 보리수 잠깐 제가.
네네. 구기자가 눈에 효능이 있다 그래서.
예, 평소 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편인데 그래서 이 차도 매일 물처럼 드시는 중이래요.
아, 여기는 내 놀이터요. 내 놀이터.
아, 여기가요? 아,
산속에 있을 만한 놀이터 아니에요?
와, 야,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취미로 다양한 악기를 배우고 싶어서 꾸며놓은 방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게 아무리 부유해서도 쉽지 않은 일인데, 예, 예전에 악기를 배우는 일이 또 흔치 않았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생기면은 꼭 한번 갖고 싶었던 공간이라고 해요.
아, 잘하시네.
뭐 이 정도입니다.
잘하시는데요?
아니에요. 그냥
근데 박자 감각이 딱 있으신데요?
외로울 때 혼자서 이게 운동도 돼요.
아, 그럼 여기 색소폰 연주도 가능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제 배우려고
봅니까? 여기 키보드도 이렇게 있어요?
배우는 중입니다.
음악방이네, 음악방. 그러니까 드럼도 치고 뭐 이것도 뭐 이렇게 치고.
네, 네, 예. 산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전 여기서 뭐 밤에 12시에 뭐 와서 치더라도
이 아파트에서는 드럼 이거 뭐 절대 못 치거든요.
아, 큰일 나죠.
치고 싶어도.
네, 네.
아이, 민원 들어오죠. 큰일 나죠. 여기서는 그럴 일이 없잖아요. 예, 낮이고 밤이고 홀로 산중 콘서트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야, 연습 많이 해서 그런지 드럼 치는 폼도 멋지고요. 예, 자, 이렇게 막간 콘서트를 좀 마치고 밥을 먹어야죠.
아, 뭘 끓이고 계셨네요? 한우요?
한우 우족탕을 이제 끓이고 있는 중이에요.
이 집 한우 우족인가요?
아, 예. 야, 보실래요, 한번?
우와, 우!
이거 한우 우족이에요.
야, 국물 아주 뽀얗게 잘 우러났어요.
아, 예.
우, 예.
이거 해서 이게 내가 이제 우족 무침 크게 해 먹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돼지 족발처럼 이 무침을 하면은 상당히 맛있어요.
예.
한번 내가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맛을 보세요.
오. 어우, 여기 오자마자 이게 한우 우족을.
그러게, 야, 두 손으로 공손히 한우 우족을 받아들고, 아, 잘 삶아졌어. 이야, 이 우족으로 무침을 했더니 색다른 맛이라 종종 해 드신다고 해요.
자, 요거는 간장이고,
아, 근데 이런 걸 좀 잘 하시나 봐요.
아니요, 나는 이게 잘 할 줄 몰라요. 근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다 어깨 너머로 조금씩 이제 배워서 하는 거지.
네.
우리 집사람이 원주에서 기사식당을 그때 어깨 너머로 이제 볼 수밖에 없겠죠.
네. 아.
어?
이거는 딱 비법 양념장 같은데?
아, 이거는
부인이 만들어주신.
이 고추장이요.
네. 아, 고추장이에요?
아, 이거 자, 좀만 찍어 먹어봐요.
저는 양념장인 줄 알고.
이게 어떤 맛이 나나? 어떤 맛이 나요?
맛있어요.
아, 근데 맛있는데 뭐 같아요? 이게, 예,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약간 초고추장 느낌이 나거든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감칠맛 나는 요게 뭐죠?
그 마늘, 이게,
아, 마늘. 마늘이 많이 들어갔네. 이게 어떤 맛이 나냐면 이제 알 것 같아.
예,
양념 통닭의 그 양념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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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 딱 그런 맛이에요.
이제 좀 맛이 짐작이 되는데, 야, 그럼 이 단짠 양념이 한우 우족을 딱 만나면은 어떤 맛을 낼 건지, 야, 그것도 궁금한데요.
근데 어릴 때 좀 그래도 좀 부유하게 자라셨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이런 걸 잘 많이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해볼 일이 없었어요. 왜? 아, 그런 거는 왜냐면 저희 집에 그 일꾼이 많았기 때문에.
지게질이라든가.
그리고 또 옛날에는 남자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걸로 알았잖아요.
네.
우리 그럼요.
아, 이런 요리.
나 부엌에를 들어가면 안 되는 걸로 알았어요, 옛날에는.
예전엔 그랬죠.
그럼요.
지금은 안 들어가면 혼납니다. <laughs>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굉장히 좀 부자셨나 봐요.
쌀이 참 굉장히 귀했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은 거의 보리밥, 옥수수밥, 감자밥, 아, 그걸로 주식을 때웠어요. 되게 맛있어 보였어요.
보리밥이.
그렇죠. 보리밥, 옥수수밥, 쌀밥을 가지고 친구네 집에 그걸 바꿔 먹으러 가는 거예요.
와.
그러면 친구들은 이제 난리가 나는 거야. 서로 그 쌀밥 먹으려고. 아, 그랬던 그 기억도 있네요.
오. 저 처음 뵌 것 같아요. 그 시절에 이렇게 쌀밥만 드셨다는 분.
그니까요. 이야, 이 넉넉했던 형편 덕에 그런 남다른 추억도 있으시대요. 네, 그렇게 어릴 때부터 요리하고는 담쌓았던 분이 이제는 새로운 요리까지 시도하는 수준이 됐습니다. 비법 양념장에 각종 채소까지 딱 듬뿍 넣고.
아, 요거를 이렇게 그 묻히는 거군요.
네, 양념장에다가.
양념장에다가. 와, 이 비주얼 이거 뭐야 이거? 지금까지 이런 비주얼은 없었는데 이 우족을 이 양념장에다가 한우잖아요 이게. 아, 눈물 날 뻔.
뭐 그 정도예요? 야, 이번만큼은 제가 진짜 직접 가서 맛을 못 보는 게 너무 아쉽네 진짜. 우족탕, 와, 국물 진한 거 봐.
진짜 푸짐한데요? 이거?
아, 그렇습니까?
아니 무슨 식당을 가도 이렇게 시키면은 식당 주인이 말릴 것 같아.
예.
아니 둘이서 드시는데 이 족발무침을 특대로 시키면 어떡해요? 라고 할 것 같아요.
너무 과한가요? 많이 드십시오, 일단.
아우, 잘 먹겠습니다.
하여튼. 네, 맛있게 드십시오.
또 국물.
네, 드셔보세요.
와, 제대로 우러났는데요?
간 안 맞으시면은, 아, 딱 좋습니까?
아, 지금 딱 좋습니다. 예. 야, 산에서 이런 맛을 보다니.
아, 진합니까, 국물이?
진국입니다, 진국.
아, 그렇습니까? 한 이틀 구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주 이게,
아, 우유 맛이 나, 우유 맛이. 오, 이게 다.
그쵸?
아, 그냥 뭐 뜯어 먹죠, 뭐. 아, 요거는 그냥 딱 잡고.
아, 그죠? 족발은 자꾸 뜯어야 제맛이죠. 아, 어떡하냐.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다. 맛있겠다. 쫀득함이 막 눈으로 보일 정도인데. 자연인 맛있죠?
아우, 쫀득쫀득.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맛이 확 퍼지네요.
네.
고급스럽다고 할까?
맛이요?
돼지족발도 맛있지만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맛.
네네.
양념을 해서 먹으니까 되게 새롭네요, 이게.
네네.
예.
네. 술안주도 좋고, 이게 좋을 거, 맛이 색다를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요.
예. 말아야 돼.
아, 그렇습니까?
이거는 안 말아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
말자고요?
국물 진짜. 아, 김치 여기다 올려가지고
네.
오자마자 이게 호사를 부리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600개 그런지 이게 음식이 퀄리티가 예.
아, 그렇습니까? 600개에 걸맞습니까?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아, 600개면은 요 정도는 또 먹어줘야죠.
아,
아니 뭐 평소에도 늘 잘 먹는 것 같던데 <laughs> 무슨 뭐. 아, 어쨌든 우족이니까 그죠? 아, 진짜 입이 호강하네요. 맛있겠다. 아우, 자연인도 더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이 즐거운 식사를 마치고 아까 못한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죠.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창경원 식물원에 난을 관리하는 관리자로 이제 공무원이에요.
아, 그때 이제 그렇게 들어가게 된 거군요.
네네네. 노인네들 다 오시라 그래가지고 쫙 구경시켜드리고 뭐 놀이기구 태워드리고.
예. <laughs> 예.
아, 그때는 출세했다 그랬어요.
어.
아버님이 막 갑자기 그 돌아가시게 됐어요.
아.
제가 장남이고 저희 집에 그 손이 상당히 귀했어요. 낙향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입장이어서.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는 너트 조이고 그다음 땜질, 뭐 선 땜질하고 이런 공장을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열심히 해서 이쁘게 봐주셨는지 몰라도 조금씩 조금씩 공정이 늘어났어요.
어.
OEM이라 그래가지고 제품 자체를 다 만들어가지고 납품하는 그런 회사로 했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네, 종업원이 한 300, 400명 됐었어요.
성장을 한 거네요. 어.
많을 때.
와.
그런
이게 수완이 좋으셨나 보다.
글쎄, 운이 좋았겠죠. 그리고
그러면은 돈도 많이 버셨을 것 같아요.
주머니에다가 수표로 해서 돈 1,000만 원 가까이는
네. 아, 주머니에 돈 1,000만 원씩. 아.
내 제품을 만들어야 되겠다. 개발을 OEM 생산해서 내 제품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 개발을 시작을 하면서 개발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일어났을 때 IMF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전 재산을 다 잃었어요.
야심차게 자신의 사업을 하고 싶었던 마음에 아버지가 물려주신 재산까지 전부 다 투자했던 터라 상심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집안의 장남에게 거는 기대는 컸고 고향에서 보는 눈들도 많았기에 마냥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었는데요. 그렇게 다시 시작한 일은 평소 좋아했던 낚시 사업이었습니다.
그 낚시터 하면 괜찮다. 그래가지고 한 하루에 주말이면은 한 200~300명씩 들어왔어요.
와, 이 낚시터에.
예. 그러니까 뭐 자리가 없어가지고 난리를 치고 그랬어요.
잘 듣네요, 그러면.
예. 어비를 내고, 그 다음에 식사를 두 끼 정도는 하셔야 돼요. 밥 팔고 뭐 이러면은 거의 한 3, 4만 원씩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너무 잘 되고 돈을 많이 벌으니까 거기에 있는 분 중에서 그분들이 뭐 공장을 지어달라 그래서 거기 이제 투자했다가 7, 8억 정도
그 당시에 7, 8억.
그대로 다 이제 아주 한 푼도 못 건지고 그냥 홀랑 했어요. 두 번의 사업을 하면서 다 잃다 보니까 제가 그 당시에 한 80kg, 48kg 정도 나갈 정도로 말랐고 당뇨를 제가 앓고 있었는데 합병증도 왔고, 그래서 거의 이제 뭐 세상에 폐인이 돼서 이 사람은 더 이상 살기가 어렵다.
네, 당뇨로 심정지까지 왔었다는 자연인. 두 번의 큰 실패를 겪고 나니까 몸도 몸이지만 웬만해선 열정이 식지 않던 자연인도 재기할 의욕을 잃었었습니다. 그렇게 생을 포기하는 마음으로 들어온 곳, 이 외딴 곳에서 아무 기력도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었다는데요.
집사람은 식당 아르바이트하고 뭐 이러면서 돈 벌었고, 저는 이제 야, 이거 내가 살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거기다 연탄불을 피웠어요. 하우스 안에다가 소주를 한 병 사다가 한 반병 마시고 회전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깜빡 조는데 꿈에 우리 아버님이 나무떼기를 긴 거를 이렇게 끌고 오시는 거예요. 이놈의 자식아, 내가 너한테 이게 할 짓이냐. 그러면서 몽댕이로 날 때리는 거예요. 탁 때리는 꿈에 아마 제가 딱 넘어져서 일어나려니까 어지러워서 못 일어나요. 무의식적으로 한 게 뭐냐? 비닐을 꺼내. 머리를 바깥으로 꺼내고 거의 그냥 쓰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 있다가 아, 이런 걸 했구나. 그래 참 그때 앉아서 정말 내가 태어나서 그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없어요.
돌아가셔서까지 자식을 지키신 아버지를 생각하니 어리석은 자신이 한없이 원망스러웠다는데요. 그때 다시 마음을 다잡았고 홀로 터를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일을 활기로 꽉꽉 채우는 삶을 살고 있죠.